지금은 무더위가 좀 가라앉은 오후 시간인데요. 점심을 먹고 한참 앉았더니 잠이 슬슬 와서 낮잠을 좀 즐겼습니다. 오늘 점심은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수리치 떡을 썰어서 몇 편 먹고 그냥 점심을 때웠는데요. 그래도 찹쌀떡으로 만든 수리치 떡은 배가 고픈 허기를 달래기에 충분했습니다. 오늘은 며칠 가까이 다가서서 돌보지 않았던 옥수수밭의 모습을 영상으로 소개를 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지금은 키가 훨씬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파란 하늘로 향해서 옥수수대가 올라오고 꽃도 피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옥수수가 바로 인기 있는 강원도 홍천찰옥수수 미흑찰 옥수수인데요. 이제 꽃대가 나오고 머지않아서 이제 옥수수가 달릴 겁니다. 지금 이미 옥수수가 생성되는 곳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옥수수입니다. 여기서 수염이 나오고 옥수수통이 자라게 되면 여기에 있는 옥수수가 1번 옥수수가 되겠습니다. 해마다 여러분들께서 예약해서 판매하고 있는 홍천찰옥수수, 미흑찰 옥수수는 이렇게 줄기와 키가 충실하게 성장을 해야만 비로소 좋은 옥수수를 딸 수가 있는데요. 이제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병충해 관리 그리고 기타 수분, 비료 관리를 꾸준하게 해줘야 합니다. 미흑찰 옥수수는 미백 2호 찰옥수수보다 키가 월등 큽니다. 그래서 비료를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고 또 너무 베개 심어도 바람에 약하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맞춰서 심어줘야 좋은 품질의 옥수수를 얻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제 1번 옥수수가 달릴 곳입니다. 이쪽에 뒤에 있는 것도 1번 옥수수가 여기서 이제 생성이 돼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며칠만 있으면 수염 나온 모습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옥수수의 키는 지금 대략 한 2m 한 50, 2m 한 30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정확하게 옥수수 잎과 그 꽃대까지 크기를 한다면은 2m 한 60 정도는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성질 급한 옥수수가 생성된 곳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미흑찰 옥수수 1번이고요. 바로 밑에 있는 것은 2번 찰옥수수입니다. 2번 찰옥수수는 성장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수확을 하지 않고 1번 옥수수만 수확을 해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옥수수 재배는 쉬운 농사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농사를 하면서 옥수수를 심어보면 그렇게 간단치만 않은 것이 옥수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흑찰 옥수수는 재배를 꺼리는 품종인데요. 옥수수는 맛있는데 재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저는 옥수수밭 이랑 사이에 들어와 있습니다. 파란 하늘을 향해서 쭉쭉 뻗어 올라간 옥수수 잎과 옥수수 꽃이 피어나는 모습을 보면은 기분은 참 좋습니다. 이제 머지않아서 옥수수가 달리고 또 수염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성장하게 되는데요. 이 옥수수가 결실이 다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께 풋옥수수로 수확을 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약하는 단계에 있는데요. 오늘도 꽤 많은 분들이 예약을 해 주셨습니다. 이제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옥수수가 곧 올라올 수 있는 준비 단계에 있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흑찰 옥수수는 일반 찰옥수수와 달리 재배 기간이 약 10일 정도 늦습니다. 미백 2호 찰옥수수는 재배 기간이 약 90일 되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미흑찰 옥수수는 똑같이 심어도 약 10일 정도 수확기가 늦은 것이 단점이기도 하고요. 키가 너무 크게 되면 비바람에 쓰러져서 수확을 제대로 못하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오후에 옥수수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옥수수가 바로 맛 좋은 미흑찰 옥수수입니다. 수확기가 좀 늦고 또 재배가 좀 쉽지 않지만은 해마다 찾는 분들이 있어서 올해도 심었습니다. 그렇지만 내년에는 올해 심은 양보다 더 줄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옥수수 재배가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나이가 먹어갈수록 여름철에 수확해서 판매하는 옥수수 재배 관리가 점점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오후에 홍천 esinsun 농장의 미흑찰 옥수수 재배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